자, 안녕하세요. 자, 이제 불의 땅이 이제 내일 모레 곧 오픈이 됩니다. 아, 불의 땅이 오픈되면 이제 캐스터 클래스에게는 이제 타렉고사 퀘스트를 할 기회가 열리는데, 자, 근데 그 전에 해야 될 퀘스트들이 있어요. 아마 이제 검날 쪽 던전을 클리어해야만 이제 얻을 수 있는 퀘스트일 텐데, 자, 일단 어, 타렉고사 퀘스트 시작 퀘스트가 있는데요. 타렉고사 시작 퀘스트는 법사, 에, 법사가 그 순간이동, 스톰윈드에서 스톰윈드로 순간이동하며 있는 그 마탑 위에 있습니다. 자, 일단 가서 퀘스트를 받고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봅시다. 어, 제가 그 타렉고사 퀘스트를 예전에 했, 하긴 했는데 기억이 없어요. 아주 라떼 시절에 했는데 여, 여기서 주거든요. 이게 맞나 모르겠네. 전설적인 만남이니까 맞긴 맞겠지. 자, 전설적인 만남. 우리 청동정군단이 사람 찾는 일 하나만큼은 능숙하죠. 자, 제가 감히 알 수 없는 용건으로 아, 아나크로노스님이 그대와의 면담을 바라시네요. 이 초대를 가볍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당장 시간의 동굴로 가서 그, 그분을 만나세요. 이게 보내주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그 시간의 동굴로 법사뿐만이 아니고 이제 법사는 이제 달라란 순간이동에서 달라란에서 시간의 동굴로 가는 포탈이 있는데 다른 클래스들도 바로 갈 수 있겠죠. 퀘스트 포기해가지고 이제 활용하면 갈 수 있을 텐데 그걸 활용할 생각을 안 했던 것 같다. 자, 갑시다. 자, 코라도르미를 만나래요. 어, 바로 보내주네. 아나크로노스. 뭔 내용인가 봅시다. 전설적인 만남. 시간 낭비하려고 그대를 부른 것이 아니다. 필멸자여. 곧 보게 될 현실을 받아들이면 그대가 가진 모든 용기가 필요하리라. 골드 많이 주네. 시간의 조언. 잘 들어라 마법사야. 아직 시작일 뿐이나 이미 시간이 촉박한 데다 우리가 실패했을 때 그 대가는 깊이 헤아리, 깊이를 헤아릴 수 없으리라. 내 가장 최근 벌어진 사건의 환영을 보려 하자 막강한 마법들이 가리더군. 하지만 그 여파는 느낄 수 있었다. 만약 이 시간대의 미래를 바꾸려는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결과는 불보듯 뻔하다. 정신을 똑바로 차려라 필멸자야. 그리고 아제로스의 미래를 두 눈 똑똑히 확인해라. 시간의 동굴에 있는 아나크로노스와 대화하고 아제로스의 미래를 목격해야 합니다. 어떤 미래냐? 아, 기억이 없어. 자, 봅시다. 시네마틱이 나오겠죠? 자, 마음을 편히 가져가라. 필멸의 존재야. 이곳에서 그대와 나누는 시간에는 결실이 있어야 하며 섣부른 생각으로 마음을 흘려서는 안 된다. 합당한 이유를 알고 명료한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대의 능력에 많은 것이 달렸다. 자, 당신이 보여주는 미래의 환영을 보여주세요. 갑시다. 무슨 내용일까요?
잘 들어라, 필멸자여. 시간이란 수많은 운명의 실이 서로 얽혀 만들어지는 것.
우리 청동용군단, 시간의 파수꾼들은 이 운명의 무한한 조합을 관찰하지.
여기가 아제로스인가 봐요.
시간의 혼란이 발생했을 때 그것을 바로잡는 게 바로 우리의 임무다.
그래픽이 좀 후지다. <laughs> 그죠? 많이 후지죠? 아무래도 라떼 시절 그래픽이라. 근데 그, 그걸 감안해도 더 후진 것 같아.
최근 한 사건이 강력한 마법에 휩싸여 나조차도 들여다볼 수가 없구나.
왜 지구처럼 푸른색을 안 만들었을까요?
허나 사건의 결과만큼은 명백하다. 아제로스가 불탈 것이다.
시원하게 불타네요.
우리도 자세한 내용을 볼 순 없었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아제로스의 운명이 한 필멸자의 활약에 달려있다는 것이다. 그대가 바로 그 운명을 짊어진 주인공인가?
타렉고사네요. 실루엣으로 보면 타렉고사인데, 어, 들고 있는 지팡이가 타렉고사가 아닌데?
시간만이 답해주리라.
들고 있는 지팡이가 타렉이 아니다. 저거는 그러면 놀드라스의 지팡이나 뭐 단계별 지팡이일까요? 자, 어디 봅시다. 근데 뭐 너무 시네마틱이 부실하다. 자, 시간의 조언. 인간이여, 왜 이제, 이제 왜 그대를 불렀는지 알지어다. 뭐 어쩌라고. <laughs> 자, 천리안 퀘스트입니다. 영혼의 불씨 스물다섯 개. 이걸로 끝이네요. 여기까지 이제 시간의 모래인데, 시간의 모래는 울둠에 가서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내 머릿속에 각인되는 의문점들이 내게도 느껴지는구나. 나 역시 같은 불확실성을 느낀다는 사실을 고백하마. 나 같은 자에겐 드물며 너무나도 불안한 상황이다. 난 이 알 수 없는 현상의 흔적을 찾기 위해 시간을 샅샅이 뒤질 테니 넌 창, 눈을 창조해 날 돕고 내 가치를 증명해라. 이 수수께끼를 푸는데 반드시 필요한 도구는 바로 눈이니까. 뭔 눈을 찾으라고? 눈을 창조해? 우리 땅으로 가라. 아찰리안. 없어요. 거기서 영혼의 불씨를 모아라. 시간의 모래와 함께 가져오면 내가 눈을 창조하겠다. 영혼의 불씨 스물다섯 개와 시간의 모래 세 개를 모아야 합니다. 야, 영혼의 불씨는 어, 십인에서 어, 네임드가 드랍하는 어, 전설 퀘스트템이죠. 이거 받, 이게 이제 받으면 된 거야. 근데 끝이네 벌써. 오 분밖에 안 걸렸는데. <laughs> 자, 봅시다. 어, 불땅을 보면은 전설템이 있어요. 이거예요, 바로. 영혼의, 영혼의 불씨, 그리고 시간의 모래, 그리고 펄펄 끓는 잿더미, 화염 심장 필요한데 하나 더 있을 텐데. 뭐 추출하는 게 있는데. 아무튼 뭐 정수인가 뭔가 추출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이백오십 개인가 될 거예요. 삼 단계, 이게 이 단계 템, 일 단계 템이고 이 단계 템이고 삼 단계 템이 이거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거 이제 최종으로 필요한 퀘스트입니다. 이게 타렉고사고, 근데 기본 단계에서 이게 첫 번째로 이걸 주고 이 단계로 이거 주고 삼 단계로 이제 마지막으로 완성이 되죠. 요것만 더 늦게 쓸만합니다. 여, 여기에서 이제 그 정수 추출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게 그러니까 삼 단계 마지막 되기 전에 최초에 잿더미를 천 개 모으면 이걸 만, 이걸 만들어 가지고 이제 이걸로 이제 이걸로 이제 추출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무기는 아마 안 팔릴 거야. 블리땅 무기는 안 팔릴 수밖에 없어. 왜냐하면 일 단계만 해도 이거 만들어 주니까. 일 단계 하는 거는 이제 금방 되거든요. 그러니까 삼 단계 세 번째쯤 할 사람들은 좀 필요할지도 모르겠네. 자, 천리안 퀘스트 마쳤습니다. 자, 뭐 돌아가야지 뭐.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끝. 다음에 또 타렉고사 퀘스트가 연결되면은 그때 또 오겠습니다.